진안장날 전통시장입니다. 배추가 어머니 좋은데? 배추가 얼마씩이야? 2만원 6개? 6개, 5개 2만원씩. 포기가 큽니다. 진안 고랭지 배추. 무는 한 다발에 얼마예요, 어머니? 무 10,000원. 무 알이 크네요. 무 10,000원. 벌써 이 또 토란도 나왔네요. 토란대. 토란대 이거 5,000원. 말려서 그 육개장 소고기 넣고 육개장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보신탕도 좋고 오리 넣고 보신탕도 좋습니다. 아따, 푸짐. 대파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대파 농사 직접 지은 거예요? 이야, 그냥 뭐 그냥 쭉쭉 뻗었네요. 대파가 그냥 한 단에 갖고 이게 얼마 돼요? 5,000원. 알도 크고 그냥 통이 크네요. 직접 농민이 키운 대파네요. 무도 아따 금방 뽑아오셨네. 흙이 그냥 그대로 싱싱하네. 이게 한 다발에 얼마예요? 8,000원. 아따 알이 큽니다. 이 얼갈이 배추는 얼마 형수? 7,000원. 요것도 그냥 무쳐서 먹으면 아주 끝나네요. 끝나. 배추는 2만원? 배추는 5개 2만원. 아저씨 사가요 좀. <laughs> 배추, 야, 좋네. 비싸서 못 사가. 이씨, 야. 근데
담을 줄을 몰라서 못 사가요.
이 비싸야 맛있어. 이게 배추에 자꾸 손이 가고 눈이 갑니다. 진안 고랭지 배추 이렇게 직접 농사 짓는 농민이 이렇게 뽑아서 아침에 이렇게 가져와서 무랑 대파랑 팔고 있네요. 하여튼 많이 파시고요. 예. 또 야, 능이 끝나네요. 얼마씩이야? 좋네. A급이네.
A급은 20만 원이에요.
A급은 20만 원. 야, 갓도 양 때깔이 진짜 하얗고 투명하네. 이 20만 원이 되겠네. 요 올망졸망 15만 원. 어디 거예요? 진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 예, 요거는 안 하지, 그런 거. 예, 진안 것만. 아, 요거 이제, 예, 요런 것은 이제 15만 원씩 팔고 있고요. 키로에 15만 원. 저렴한데 요런 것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쫄깃쫄깃하고, 예, 올망졸망. 이 A급은 20만 원씩이라네. 야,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 항암 효과에 좋고, 혈관 개선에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고. 이건 무슨 버섯이라고지?
아, 방패 다발버섯. 얼마씩이야 이건?
이거는 10,000원이에요.
예, 이게 조그만 속꼬리에 10,000원씩. 방패 다발버섯. 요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외꽃버섯은 얼마씩이요? 10,000원. 이렇게 외꽃버섯. 야, 좋네요. 또, 야, 이게 또 싸리버섯, 참싸리. 싸리버섯이 얼마씩이요?
3만 원입니다.
4만원. 참싸리 4만원 키로에. 완전 A급입니다. 야, 좋습니다. 싸리버섯. 이제 본격적으로 진안고원에 버섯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진안장날 전통시장에 오셔서 농산 그린 할인마트에 오시면은 능이버섯, 또 여러가지 버섯, 오이꽃버섯, 방패 다발버섯, 표고버섯, 영지버섯, 예, 저렴하게 믿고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대박 나십시오. 진안장날 전통시장. 이야, 다슬기가 양 엄지손가락만 하네. 간에 좋고 눈에 좋은 다슬기고, 아욱로 고향 국 끓여서 먹으면 시원하고 몸도 좋고 끝납니다. 그리고 옆에 아따 능이버섯 어디 치요 형수? 아, 능이 상주 지난 거. 예, 이제 거기까지만. 얼마씩이 돼요 이게 키로에?
지금 20만 원 정도 형성된 것 같아요.
20만원 정도.
이건 조금 자라서 18만 원.
예, 이건 작은 것은 18만원이고요. 아, 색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능이 항암효과와 면역력에 좋은, 혈관 개선에 좋은 능입니다. 옛날에 어르신들이 돼지 고기 먹고 급체했을 때 능이버섯 달인물로 먹으면 그냥 금방 내려갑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일능이, 그저 버섯 중에 왕이 능이입니다. 능이. 진안고원 오리지널 능이네요. 이야, 18만원에서 20만원까지 지금 팔고 있답니다. 진안 전통시장에 오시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형수님 많이 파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버섯 많이 가져오셨네. 이건 무슨 버섯이라고 지금 바로?
어제 내가 딸이라고 제가 빨리 이거 솔버섯 솔버섯인데 막
어? 철버섯? 솔버섯, 솔버섯.
소나무 밑에서 나.
솔버섯. 이건 싸리버섯이네?
얼마씩 팔았어?
참싸리네. 싸리버섯, 야.
4만 원. 4만 원? 응, 키로에 4만 원.
예, 야, 싸리버섯.
얘 어디 가나 다 똑같아. 4만 원씩이야.
솔버섯이 이게, 어머니. 야, 소나무 밭이나 이거?
솔버섯, 싸리버섯.
다 나와봤어.
이것은 뭐지? 느타리?
거시기.
2kg.
그거 이게 저 이거 갓버섯.
2kg, 2kg 그냥 줘.
아, 잡버섯.
벌 것도 없어. 그냥 조금씩 더 줘야지.
이건 갓버섯.
예, 아.
이거 저 거시기.
가시 크네, 길이, 배가.
이 갓버섯.
예.
요거 뭐 썰리태 예.
네, 외꽃버섯, 외꽃버섯. 이야, 잡버섯 이렇게 같이 많이 따오셨네.
예, 갓버섯.
진안장날 전통시장. 예, 버섯입니다, 버섯. 아, 좋습니다. 야, 여기도 능이 있네, 어머니. 얼마 이게? 18만원. 아, 좋네. A급이네. 몽골몽골 그냥 피지도 않고. 능이. 야, 좋습니다. 진한 능이. 배추는 얼마씩이다요? 배추는 세 포기에. 아따.
아이고, 아까 하나 더 준다고.
6개랑 한 오셔봐.
근데
한 개, 두 개, 세 개.
야, 배추 잘 키웠네.
세 개. 맞잖아.
나는 한 개 더 준다고 좀 한 개 더 줘.
줬잖아. 5개.
배추는 얼마씩이요? 배추 세 포기 얼마?
예쁘게 만.
세 포기에 10,000원. 세 포기에 10,000원.
더 줘.
진안 고랭지 배추입니다.
5,000원.
진안 배추. 또 능이도 있고요. 아, 좋습니다. 밤이 그냥 왕밤, 햇밤인가요? 어이구, 그래. 그냥 토실토실 그냥. 아이고, 이쁘네요. 벌써 이렇게 햇밤이 이게 한 소쿠리에 10,000원씩인가요? 아따, 맞네, 좋네. 이렇게 10,000원씩이랍니다. 10,000원. 햇밤 10,000원, 적은 건 5,000원씩. 토끼가 아이고, 여기 맞네. 이쁜 토끼. 이건 강아지 아니에요? 강아지가 아니라 토끼인 줄 알았네. 이야, 토끼는 얼마씩인가요? 15,000원. 아이고, 이쁘다. 귀가 쫑긋 그냥. 눈이 아이고 이쁘다. 토끼. 산토끼네 거의. 진안 고랭지 토끼입니다. 옹기종기 모여있네. 또 여기는 토끼들 틈새에 강아지도 있네. 아이고 이쁘다. 이쁜 강아지. 아이고 이쁘다.
토끼와 강아지의 아름다운 동거입니다. 과일과 채소가 아주 풍성한 가을입니다. 또 가을하면 버섯입니다. 이야, 여기 이게 또 버섯 백화점 진안 전통시장 서쪽 후문 쪽에 주차장 쪽에 수락관. 이야, 이거 어디 능이요? 진안 거 오리지널. 야, 아따.
아직 좀 덜 컸어요.
이제 지금 막 피기 시작하구만. 얼마씩이요? 키로에 18만 원씩. 진안 능이.
20만 원 달라고 그래요.
이거 20만 원도 팔아요, 저쪽에서는. 20만 원, 19만 원, 18만 원 지금.
조금 더 피하겠다.
예.
너무 작네.
근데 작아도 요게 맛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 이런 게 쫄깃쫄깃하고.
원래 이 사이즈가 최고 맛있는
예, 이 사이즈가 원래는.
아니 좀 커야 향도 나.
예.
작으면 향 안 나.
야.
이 정도는 돼야 어떻게. <laughs>
이 능이 1kg에 18만 원. 최고입니다. A급입니다. A급. 색깔도 아주 좋고, 예, 갓도 좋고 아주 흠집이 하나도 없네요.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로 일컬어지는 명약입니다. 명약. 진안산골 능이버섯 키로에 18만원씩 팔고 있고요. 이쪽은 또 싸리버섯. 싸리버섯 얼마예요? 키로에? 3만원씩. 야, 좋다. 싸리버섯 이거 그냥 물에다 약간 울커야지. 물에다 울커서 이거 데쳐 먹으면 삶아서 정말 맛있습니다. 참싸리. 예, 이 모든 것을 수락관 전통시장 서쪽 주차장의 수락관에서 오시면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대박나십시오. 예, 예. 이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냥 대추가 좋네. 먹음직스럽네. 왕대추. 이걸 보고 사과대추라고 그래, 왕대추라고 그래요. 이거 아주 생으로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왕대추. 고들빼기 깨끗이 다 씻었네요. 이렇게 다 손질해가지고 그냥 액젓만 넣고 고춧가루만 넣으면 그냥 먹으면 되겠네. 예, 예. 고들빼기가 얼마씩 팔아, 어머니? 2만원. 이야, 또 당뇨 혈압에 좋은, 면역력에 좋은 또 꾸지뽕 열매. 아, 또 맛있겠네. 빨가서로 어머니 이게 이런 게 약입니다. 맛도 좋고 버릴 것 없는 꾸지뽕 열매.
얼마예요?
어머니 얼마니? 꾸지뽕 열매 2만원.
야, 나 여기 와서 팔아야 되겠어.
아, 좋네.
우리 집에 꾸지뽕 산더미처럼 이런 데 아무도 안 따먹고.
꾸지뽕. 열무도 있고요. 무도 있고 또 고구마 순도 있네요.
청고추, 홍고추도 있고 고수나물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파십시오. 이거 다래죠, 어머니?
잘해.
아따, 이거 머루랑 다래랑 울음이랑 이게 옛날에 어렸을 때 많이 먹었는데.
잘해. 술 담근다고.
근데 이렇게 얼마 돼, 어머니? 한 봉지에 5,000원씩.
이거 5,000원.
요즘은 이것도 귀합니다. 산에 이제 있는데, 예, 예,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아까 저 술 담근다고 3만 원어치 가져가.
이게 말랑말랑한
이게 놔두고 익는 대로 먹으면 더
이게 참 다래입니다. 우리나라 참다래.
갖다 딱 저 이렇게 해놓으면 펴놓으면 물는 대로 먹으면 돼.
예, 예. 대추도 있고요. 고들빼기. 안녕하세요, 어머니. 깐마늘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따, 이게 예, 꾸지뽕.
우지뽕.
예, 항암효과에 아주 으뜸이라고 합니다. 꾸지뽕 열매. 햇밤도 있고요. 이것은 얼마? 이건 비싸겠네? 이건 2만 원. 예, 이거 두고두고 먹으면 예, 아주 맛있겠네요. 많이 파시고요. 예. 또 당뇨에 좋은 여주도 있네요. 여주. 안녕하세요. 야, 요걸 이제 썰어서 말려서 이렇게 물 끓여 먹어야죠. 예.
예, 그렇게 해도 되고 집내도 되고요.
아, 즙내도 되고. 이건 야, 지금 깡냉이가 지금까지 있어?
아, 이거 차로서
찰옥수수? 이제 이렇게 10,000원?
5,000원.
5,000원. 지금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끝물이라서 아주 귀합니다.
아니, 저 종자가 귀한 거예요.
귀해. 예. 예, 또 고들빼기, 입맛 도는 고들빼기, 고수도 있고요. 아따, 이게 또 싸리버섯이랑 좋네. 요건 작은 것은 10,000원? 10,000원. 요건 이제 키로에 얼마 어머니? 3만 원씩. 키로에 3만 원씩 이렇게. 참싸리. 아따. 좋은 것 같습니다. 더덕, 도라지, 까지. <clears throat> 호박잎이 지금도 있네, 어머니. 호박잎. 썰이 올 때까지 있지, 썰이 올 때까지. 요거 양념간장에서 밥에다 싸 먹으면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겁내게 만들.
예. 까지. 까지가 왜 이렇게 크고 좋아? 까지가 하나만 저 삶아서 찢어도 한 접시 되겠네. 예, 또 이게 배추, 이게 또 시래기도 있고요. 아, 좋습니다. 직접. 이건 무슨 콩이라고 그래요? 어머니. 넝쿨콩, 요거가 맛있습니다. 밥에다 놔 먹으면은 아, 이거 맛있습니다. 부추도 있고요. 또 직접 포도 농사하시는 우리 어머님 포도 농사. 아, 이렇게 포도도 가져오셨네.
진안장날 전통시장. 아이고, 왜 이렇게 아가씨가 됐어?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가씨인 줄 알았어. 잘 지내죠?
아, 그럼.
예, 나 촬영 좀 하고. 예. 안녕하세요. 이건 무는 얼마죠, 어머니? 아, 10,000원씩. 아, 말하지 마. 다 알아, 나 그래도. <laughs> 야, 아따. 이게 큽니다. 다발이 크고. 예. 또 이게 저기도 있고. 이것도 까먹었네. 메밀나물도 이렇게 나왔네. 메밀나물도 나오고. 좋은 것이 많이 나왔습니다. 진안장날 오시면 이렇게 부추, 호박잎, 그냥 없는 것이 없네요. 또 여기 미나리. 아따, 미나리 좋네. 미나리. 간에 좋은 미나리도 있고요. 야,
엄청 맛있네.
아따, 메밀 이거 묵사발이잖아. 이게 또 오이꽃버섯. 야, 좋네. 오이꽃버섯.
묵사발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게 직접, 아니, 그따 그렇게 해서 한 거구나. 아, 그래요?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고소네.
맷돌에다 갈아서 색깔이 이래서 그렇지.
아니, 도토리묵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100%요. 아, 당연하지. 이건 100%.
도토리묵은 좀 텁텁하자 쓰잖아. 근데 이건 진짜 맛있네요.
도토리는 도토리대로 마시고.
직접 우리 어머님이 하는 겁니다. 이게. 야, 맛있네.
맷돌에다 갈아갖고 한 거지.
거기 얼마씩이냐?
6,000원.
6,000원. 야, 좋네. 메밀묵.
100% 농사져.
메밀묵은 살도 안 쪄. 야, 좋네요. 예, 다 얻어먹다가 못 팔겠네. <laughs> 예, 진짜 인심 좋은 진안산골 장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뭘 많이 봐. 맛있단 게 나 이거 맛있는 거 알지.